안녕하세요. 코인 정보 알려드리는 강수아 전문가입니다. 2021년 5월에 폭락장을 예측한 트레이너가 비트코인 4분기에 폭발적 상승을 예고했습니다. 이건 저뿐만 아니라 모든 저희 구독자분들 그리고 모든 투자자분들이 이건 알고 있는 내용이죠. 앞으로 큰 상승이 나올 거라는 거는 다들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내용들을 듣게 되면 굉장히 기분이 좋죠. 앞으로 큰 상승이 나올 것이다. 기대감이 굉장히 크기도 하고요. 얼마나 수익을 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을 보게 되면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오늘 시바이누 내용 굉장히 중요하니까요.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바이누 코인은 곧 큰 뉴스가 나올 것임을 암시합니다. 시바이누에게 큰 호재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앞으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기다려온 만큼 앞으로 큰 상승이 이어질 것이고 그리고 큰 수익 당연히 챙기셔야겠습니다. 기다린 만큼 보상 다 받아야 되겠죠. 우선 이 내용들을 보게 되면 폭발적인 가격 궤적을 가진 상위 6개 암호화폐 내러티브에서 최고의 알트코인을 정확하게 찾아냅니다. 여기서 상위가 중요하겠죠. 최고의 알트코인을 정확하게 찾아낸다는 거는 상위 암호화폐 6개가 엄청나게 상승할 것이다. 이 내용을 발표한 것이고요. 밈코인 분야에서는 시바이누가 앞으로 크게 상승할 것이라고 예언을 했는데요. 밈코인 중에서도 도지코인도 아니고 페페코인도 아니고 이 시바이누를 지목했다는 겁니다. 전 세계에서 시바이누를 주목하고 있고 시바이누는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이런 내용이 나오면서 굉장히 큰 내용이 나왔습니다. 어떤 내용이 나왔냐면 시바이누의 새로운 거래를 성사시키기 위해서 고대하고 있습니다. 시바이누 리더는 거래를 성사시키려고 합니다. 어떤 거래라면 NFL 앱스의 제품 기능 중 하나인 알고리즘과 실시간 데이터 분석을 활용하여 사용자들에게 일관된 수익을 창출하는 기능을 강조한다고 합니다. 그 거래를 마무리 짓자고 시바이누 지도자가 물었습니다. 내용이 발표가 되면서 구성원들의 반응이 엄청나게 뜨거웠다는 겁니다. 이 중 한 커뮤니티 회원은 프로젝트가 우연히 한날 쿠사마 사토시와 같은 저명한 인물로부터 지원받는 것은 드문 일이라며 흥분을 감추지 못했다고 내용을 밝혔고요. 쿠사마 사토시는 거래를 성사시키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해왔고요. 이제서야 마무리를 짓고 앞으로는 큰 상승이 나오기 위해서 준비 단계를 다 마쳤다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겠구나 라는 생각이 드시죠? 하지만 시바이누 큰 상승이 나오기 전에 한 가지 벽이 남았죠. 바로 대선입니다. 이 대선의 여파로 인해서 시바이누가 어떻게 흘러갈지 흐름을 좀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긴 한데 비트코인의 영향으로 시바이누가 매도 압박을 받을 수도 있다라고 보여지는 거고요. 트럼프가 압도적으로 이기고 있던 이 지지율이 해리스와 동률을 기록했습니다. 친암호화폐 대통령이다. 트럼프가 발언을 했었는데 최근에 안 좋은 행동들로 트럼프가 오히려 깎아먹게 됐죠. 해리스의 지지율은 올라가게 됐고요. 지금은 동등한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엎치락 뒤치락 하는 상황입니다. 트럼프의 지지율이 올라갔을 때, 해리스의 지지율이 올라갔을 때 비트코인의 변동성이 더 커진다는 것이죠. 시바이누 앞으로 이 큰 벽만 넘어간다면 상승은 무난하게 나올 것으로 보이고요. 또한 이 둘 중에 지지율이 한쪽으로 기울 수밖에 없겠죠. 시바이누 코인의 차트를 보게 되면 이전에도 마찬가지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게 마찬가지냐면 큰 상승이 일어났다가 그 다음에 굉장히 피말리게 하락하는 이런 흐름이 있었고요. 상승을 또 크게 했을 때 지속적으로 하락했다가 횡보를 하는 이런 흐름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큰 상승이 한번 나오고 나서 계속해서 횡보를 하고 있죠. 앞으로는 큰 상승이 나오겠지만 반복되는 패턴들은 항상 같다는 겁니다. 앞으로 하락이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 점차 계단식 상승을 하다가 큰 폭의 상승이 나오기 때문에 앞으로는 계단식 상승이 나오다가 장대 양봉이 나온다는 겁니다. 장대 양봉이 나왔을 때 이전의 흐름보다 훨씬 더 높게 가겠죠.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고 기다린 만큼 여러분들이 그 보상을 다 가져갈 수 있는 겁니다. 조금만 기다리시면 이런 큰 상승 나옵니다. 엄청나게 큰 장대 양봉이죠. 저는 이러한 과정들을 많이 겪었습니다. 많은 유튜버들이 시바이누 1달러 갈 것이다, 1원 갈 것이다, 얼마 갈 것이다, 뭐 이런 얘기 하는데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래요. 직접 경험을 했느냐 안 했느냐 이게 가장 크다고 생각하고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죠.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 특별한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코인 투자에 어려움을 느끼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내용이니 아주 잠깐 1분 정도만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오늘 영상 끝까지 이해가 되셨나요? 그 용어와 개념들이 낯설고 어렵진 않으셨나요? 코인으로 돈을 벌었다고 하는 사람들 보면 정말 감이 좋아서 돈을 벌었을까요? 주식과 코인으로 돈을 번 건 다들 코인에 대해서 분석하고 공부했기 때문에 돈을 번 거예요. 처음 코인 해보시는 분들 보면 다들 알잖아요. 인터넷 혹은 지인에게 추천받아서 산 코인들이 얼마나 오르겠어요. 그렇게 몇천 원, 몇만 원 오르는 거 가지고 이득 봤다고 볼 수 없죠. 큰 수익으로 번 사람들은 다 공부를 했기 때문에 좋은 정보를 select해서 수익이 난 거예요. 코인 이론 솔직히 공부하기 어렵죠. 유튜브에 있는 무료 강의나 외부 유료 강의 듣자니 딴소리하거나 공부방에 초대하거나 혹은 어려운 말만 많이 하죠. 제가 준비한 선물은 바로 코인에 대한 책입니다. 코인을 처음 시작했을 때 배운 내용들이 하나하나 잘 정리된 책이에요. 현재 인터넷에서 판매되고 있는 책인데 제가 공부할 때 너무 도움이 되어서 저를 믿고 따라주시는 분들에게 선물해 드리려고 해요. 저희 구독자분들의 투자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싶어요. 지금 보이는 화면처럼 010-6815-2101 이쪽으로 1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구독자인 거 확인되면 바로 책 배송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왜 사비까지 투자하면서 책을 보내주냐 하시는 분들에게 미리 답을 드리자면 저도 다 구독자분들의 마음을 알기 때문에 보내드리는 거예요. 홀더분들 오락가락하는 차트 보면서 싱숭생숭 하시죠? 다 저도 그랬습니다. 잠깐의 하락세에도 불안하고 힘들었던 저를 알기 때문에 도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한번 책 읽어보시면 제가 왜 선물하려고 하는지 아실 거예요. 의지만 있다면 암호화폐 투자 전문가의 전략과 노하우를 쉽게 배워볼 수 있습니다. 공부해보고 싶으신 분은 010-6815-2101 이쪽으로 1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책 발송 도와드리겠습니다. 제 마음과 노력이 구독자분들에게 닿길 바라며 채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며 앞으로도 제 채널 많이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